자, 오늘은 경상남도 산청군 신등면 모래리에 자리하고 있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두세대 경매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이곳이 되겠고요. 자, 오른쪽 위편에 산청군청 읍내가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군청에서 해당 물건지까지는 자, 길 따라 오시게 되면 십 킬로미터 정도, 승용차로 십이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자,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자, 신등면 사무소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이곳에는 마트, 편의점, 보건소, 금융, 그리고 재래시장, 초등학교까지 기반시설들이 좀 갖춰져 있습니다. 자, 이곳까지는 승용차로 한 삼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정도 거리니까요. 그래서 생활 여건, 주거 여건, 편의 여건은 무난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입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고요. 자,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자, 요 뒤쪽이 이제 산 쪽이고 이쪽을 내려다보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방향은 동향이 되겠고요. 자, 여기가 이 차선 도로변인데요. 이 차선 도로에서 요쪽으로 이렇게 쭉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요렇게 해서 해당 물건지까지 오실 수가 있고요. 자, 이 물건은 신경을 쓰셔야 될 게, 자, 여기 아래쪽부터 이쪽까지, 자, 여기까지는 국유지의 도로가 되겠고요. 자, 여기는, 어, 법인 소유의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국유지의 도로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물건을 보실 때는 여기서부터 자, 요렇게 사용을 해야 되는 법인 소유의 도로 부분 매입 후에 사용이 가능한지 문제가 없는지를 좀 타진을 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 토지의 소유자는 아래쪽에 양계장을 운영하시는 이 법인, 이 법인 소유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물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건축이 완료돼서 이미 주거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거를 한다고 봤을 때 진입로는 이곳이 유일하기 때문에 법인이든 개인이든 사도로든 누구의 도로라 하더라도 임의로 막을 수는 없어요. 통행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법으로 그렇게 보호는 받을 수 있지만 지료 청구는 할 수가 있거든요. 내 땅을 사용하는 대신에 그에 합당한 비용을 내라 라고 요구를 할 수는 있어요. 물론 공시지가에 준해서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비용이 들지는 않겠지만 그렇게 지료를 내고 써야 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간혹 꽉 막힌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내 땅인데 하면서 막으려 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다툼이 생겨서 소를 진행을 했을 때는 유일한 진입로이기 때문에 절대 막을 수 없다라고 판결이 나고 결국 길을 내줘야 됩니다만은 다툼의 여지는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건에 대해 응찰을 하시기 전에 여기 법인 소유의 도로 부분 사용을 해도 무방한지, 지료를 납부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아래쪽에 관계되시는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봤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양계장이 가깝습니다. 백 미터가 살짝 안 되거든요. 뭐 어찌 보면 유해시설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주거시설에는. 뭐 그렇지만 저희가 지날 때도 어, 냄새를 못 느꼈고요. 현장에서 촬영을 할 때도 냄새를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어, 근래에 지어진 축사 같은 경우는 냄새 유발이 안 되도록 시설들을 잘 해놓거든요. 그래서 냄새가 안 나는 것일 수도 있고, 여기가 사방이 탁 트여 있기 때문에 냄새를 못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희가 갔을 때는 냄새는 나지 않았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여러분들도 임장 가실 때 관련 부분 한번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뭐 다 좋은데요. 냄새도 안 나고 다 좋은데 여기가 좀 소음이 있더라고요. 양계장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닭 울음소리도 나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조용하게 어떤 소음의 간섭도 받지 않은 그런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비추입니다. 비추. 어, 그래서 양계장에 소음이 조금 있을 수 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을 좀 설명드리면요. 토지 면적은 이백구십팔 평 정도 됩니다. 뭐 당연히 대지고요. 백오십육 평, 백사십 평 해서 그렇게 되고요. 총 두 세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 이십오 평짜리 주택이 두 채가 나란하게 이렇게 있고요. 어, 십칠 년 시월에 이제 준공을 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고요. 뭐 외관으로 보나 준공연도로 보나 거의 뭐 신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별다른 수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세를 좀 한번 볼 텐데요. 어, 늘 그렇듯 토지의 감정가만 어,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은 스물다섯 평당 일억씩 이렇게 됐더라고요. 평당 사백 곱하면 이억 이렇게 나오니까 건물의 감정가는 뭐 크게 어긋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축인데다가 그렇게 평당 사백 정도는 뜹니다. 어, 그렇게 저희가 판단을 하고요. 토지 감정가가 좀 비켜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안 보게 되면, 자, 여기 땅입니다. 여기 땅. 자, 그리고 여기 목장용지.
뭐 크게는 요 두 필지가 이천십팔 년에 각각 거래가 됐거든요. 다 십오만 원씩입니다. 십오만 원. 뭐 다른 거는 여기 맹지나 요런 거는 더 싼데 여기 도로에 붙어 있는 이 토지 기준으로 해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뭐 그러면 저희가 계산을 해보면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십오만 원에 여기 이제 경사가 좀 있기 때문에 토목을 좀 했을 거거든요. 토목하고 어 마당도 좀 정비하고 그러면은 뭐 토목 비용이 평당 십만 원 정도 잡고요. 농지 전용비 만 원 하면 이십한 육만 원 되거든요. 현재 감정가는 팔천팔백오십만 원, 토지 감정가 그렇습니다. 평당 이십구만 원이거든요. 뭐 크게 어긋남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감정가가 삼억 정도로 나와 있거든요. 아, 그리고 최저가 팔십 퍼센트에서 이억 사천만 원 선에 나와 있는데 감정가가 크게 어긋나지 않으니까 뭐 시세보다 좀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서 설명드렸듯이 여기 진입로 부분은 이 아래쪽 양계장 법인 소유의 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소유권을 넘겨받고 나서 요거 사용해도 문제가 없는지, 뭐 그냥 지로 청구만 해라 그리고 써라 할지 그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여기 이해관계인이라고 저희가 보여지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주저하거나 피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위에 땅도 좀 이렇게 걸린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걸린 게 많은 경우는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하나 두 개 빨리 처리해버리고 털어내버리고 싶은 마음들이 보통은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소유주나 이해관계인을 회피하거나 뭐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가서 얘기 들어보고 그러면 의외로 좀 협조적인 경우도 많거든요. 사업하는 경우가 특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여기 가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임차인이 있는데요. 한 분은 소유주의 배우자고요. 또 한 분도 뭐 이해관계인, 뭐 가족이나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찌됐거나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니까요. 명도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외 등기부상에 낙찰자의 인수권리나 권리 하자는 없습니다. 자, 항공 촬영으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고요. 이렇게 올라가실 수가 있죠. 자, 아래쪽에 보면 양계장이 이렇게 세 동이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진입도로 부분의 사용 부분은 여기 가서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여기 전부 다 양계장 소유, 법인 소유의 도로하고 땅이니까요. 여기 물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른 각도에서 모습을 담아봤는데요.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전망이 상당히 좋죠. 어, 동향의 전망입니다. 탁 트인 전망이에요. 어, 전원주택 용도로는 상당히 좀 좋은 입지입니다. 어, 주변에 개방감도 좀 있고요. 어, 뒤로는 숲입니다. 더 이상 집은 없고요. 전원주택 부지로 상당히 괜찮죠. 어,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소음이 좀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고요. 자, 주택의 정면 모습입니다. 요렇게 똑같이 생긴 두 동의 주택이 요렇게 있습니다. 다가구로 되어 있고요. 내부 구조는 다가구가 아닐 것 같은데 단독주택 형태일 것 같은데 공부상은 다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각각 이십오 평씩 그렇게 되어 있고요. 요 뒤쪽에는 또 추가로 지붕을 씌워서 창고 용도로 쓸 수 있도록 해놨더라고요. 어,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 보시는 것처럼 건물 상태는 뭐 거의 신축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마당도 이렇게 잘 정비를 해뒀습니다. 자, 조금 옆쪽에서 모습을 담아봤고요. 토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요런 식으로 어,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주택 두 동하고 뒤쪽에 이렇게 지붕을 씌워서 외부 창고 형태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이 되겠고요. 토지의 경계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경계를 벗어난 곳에 이렇게 저온 창고 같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옆쪽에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자, 옆 뒤로는 숲으로 어, 둘러싸여 있고요. 전망이 좋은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세한 부분 현장 촬영, 드론 영상을 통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